냠냠냠. 유준아, 맘마 주세요. 분유 주세요. 아.
얘 아무래도 헷갈리는 것 같은데 엄마가 아 할 때 그 소리랑 똑같아서.
아. 오늘 그거
들어갔다 나갔다 해 지금?
<laughs> 먹을만해?
맛있죠?
오구 잘 먹네. 오구 잘 먹네. 한 번만 더. 두 번만 더 먹어. 유준아, 아. 아. 오구. 어구. 어구, 잘 먹네.
아, 맛있죠? 아우, 맛있죠? 맛있죠?
이렇게 고개를 숙이면 조금 어려운데?
응, 응.
우준아, 아!
<laughs> 아유, 잘 먹네. 그래서 의자에 앉혀서 먹어야 돼.
응.
어때?
어구, 그렇구나.
이제 그만 먹자.
그래, 그만 먹자.
응, 응, 응.
조금만 더 먹자.
너 조금씩 해, 예선아.
아이고.
애기를 그렇게 많이 먹이면 안 되지. 이틀째인데.
유준아, 아.
그 얼음 먹듯이 한 숟가락 떠서 먹이려고 그래. <laughs> 어휴, 참. 체하면 큰일 나.
아. 엄. 엄, 냠, 냠, 냠. 엄, 냠, 냠, 냠. 냠.
다 먹었죠? 아우, 잘했죠?
어휴, 잘했다.
아우, 잘했죠?
박수!
박수! 하면서 여기다 물 묻혀올까?
응.
얼굴 좀 닦게.
아.